한 명 일을 안 하고 있어?
다 일하고 있는데?
어?
야! 좆됐다! <laughs> 잠깐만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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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야, 이게 더 빨라, 이게!
아크떴다. 자, 가자! 가자! 아! 야! 야!
어, 사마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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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마귀.
날렸어, 날렸어.
잡아야 잡아야지 잡아야지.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뭐해?
아니, 제가 사거리 안 들어오는데?
<laughs> 봐봐. <laughs> 죽여 죽여 죽여.
죽여, 죽여, 죽여!
아 죽여. 어 친구 있다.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친구 있어. 아!
아, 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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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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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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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!
아! 죽여! 어, 야, 카프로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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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프로코스.
저 이상한, 혹시, 족밥은 아닌가?
누구랑 싸우는 거야?
뚜버리네.
어, 깜짝이야 씨.
오씨.
<laughs> 깜짝이야. 다른 게임 해보자. 다른 게임. 난이도 어려울게? 하드? 하드?
근데 스킨 준 거임?
개인전으로 하도 동.
아, 좋네.
네. 한번 보실래요?
어, 스킨 받았어. 스킨 받았어.
여기 일로 와보세요. 여기 바다, 방금 바다.
어디 어디 어디? 트리오는 왜 때리는 거야 갑자기?
모르겠어요. 저, 저 근데
아! 아! 야, 밑에 바다 전갈! <laughs> 밑에 바다 전갈!
이게 전갈이야?
아이고.
야, 밑에 기절했어.
새우같이 생겼네.
<laughs> 밑에 기절했어.
새우 먹고 싶다.
팀베리 캐서 먹여줘 빨리. <laughs>
<laughs> 이거라도 먹어.
여기 카누 있다고?
<laughs>
아니 저거 빼. <laughs>
어, 스킨 씌워, 스킨 씌워봐. 아, 이게 씌운 거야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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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
오!
오, 고급져, 고급져.
오! 이뻐, 이뻐. 아, 앞에 앉으면 이렇게 보이는구나.
야, 근데 딱 삼 인용이네, 근데 이거.
맞아, 삼 인용이야. <laughs>
생각해보니까 <laughs> 딱 삼 인용이네.
어제 우리 봤던데 거기 갈까요?
그래, 그래, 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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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아, 이게 어디, 어디 있지? 이 근처였던 것 같긴 한데.
강, 뭐, 강 따라가면 나오지 않을까? 뜬, 뜨든.
느리냐?
한 명 일을 안 하고 있어?
다 일하고 있는데?
어?
야! 좆됐다! <laughs> 잠깐만. 아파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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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
야, 이게 더 빨라, 이게 더 빨라!
<laughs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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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 어떡해.
여기 막혔어, 여기 막혔어.
내려, 내려, 내려!
<laughs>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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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내려.
어, 여기, 왜 여기서 태어났어?
어.
오, 야, 카누에서 부활되는데?
어, 카누 부활돼, 카누 부활돼.
네, 부활돼요. 일단 다시 뛰어서 저, 저 육지로 가. 여기서 안 와.
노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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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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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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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<laughs>
<laughs> 영차, 영차 이지랄.
아, 개웃기네.
<laughs>
아, 그 육식 식물 어디 있지? 그거 보여주고 싶은데.
그거 봤어.
주변에 많아. 근데 꼭 물에만 있는 건 아니야.
내, 내 영상으로 봤어.
아, 그래요? 아, 이거 먹, 먹이를 주고 싶은데.
어. 내가 따먹히는 거 잘 봤어.
<laughs>
<laughs>
야, 다른 게임, 다른 게임 하나 해서 돈 좀 벌자. 난이도가 세 개씩이고 나머지는 게임들. 난이도 어려운 걸로 개인전?
인전인 거 어떻게 알아?
그냥 아까는 팀 다운 리버 런이었고 그냥 다운 리버 런이 있어요.
다운리버 개인전 한번 할까?
그래, 덤벼.
오케이.
The simulation from here.
제일 어려운 거다. 고.
어, 나 또 오래 걸린다.
나도.
죽어 먼저 간다 병신들아.
<laughs> 아, 안돼 개새끼야. <laughs> 공평.
오면 씨발 이공칠공 슈퍼 살인다 새끼들아.
<laughs> 아니 아니
그 차이가 아닌 것 같아. 이거 에, 나는 에스에스디가 아니라서 그렇다고.
River racing for access to hydroponics?
야, 저 새끼 출발했어. 밑에 빨리 와.
아닌데.
아, 뭔데 저거.
That simulated current.
나도.
밑에 그 다음 나야.
You're in second.
이 등은
아, 이 쓰레기
Don't let
내가 할게.
새끼들아. 이 쓰레기 새끼들아.
밑에 이 등은 내가 갈게.
아, 어이없네.
야, 야, 노비 내 앞에 보인다.
어려운데 이거?
밑에 이 새끼 얼마 못 갔다.
난이도가 높아지니까 조절이 더 안 되는 것 같은데?
물이 좀 빠른 것 같기도
아 그래?
Yeah, shoot those rapids.
하고.
이게 잘 안 꺾여 배가.
네.
아, 노비 저 앞에 보이는데. 아, 코너링 한다 저 새끼. <laughs> 빨리.
어 이제 적응했다 적응했다.
안돼 양아치 새끼야.
새끼들아 어? 그래도 항상 어?
<laughs>
게임할 때 내가 운전을 했다 이 말이야. 내가 짬이 있지 씨.
야야, 근데 이거 제한 시간이 엄청 짧은데?
그러게요. 간만에 엄청 짧다.
삼 분이야, 삼 분.
어, 나 멈췄어.
멈췄다고? 아, 걸렸다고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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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나 돌아왔어.
충돌, 그러니까 감마 버전보다 훨씬 더 체력이 많이 달더라고요. 부딪힐 때.
와, 나 그럼 배 터져서 나 실패한 거야?
그런 것 같아요. 형이랑 나랑.
도비는?
멍청한 새끼들. 어, 나 근데 별로 안 깎이는데 난 체력?
<laughs> 우리 저 새끼 기다리고 있는 거야, 우리?
어, 짜증난다. <laughs>
<laughs> 저 새끼 양아치 혼자 먼저 출발해놓고.
아니 그러면
<laughs>
어차피 시간 안에 못하면 뭐 등수고 나발이고 실패할 수도 있는 건데 가야지.
아, 근데 출발하면 카운트다운이 시작해.
아 그래?
어, 아무나 출발을 하면.
아님 말고.
<laughs>
아 맵은 똑같네.
그냥 시간 제한 이런 거.
어, 야 뭐야?
어? 이 새끼 죽었다.
<laughs> 실, 실패했다.
<laughs>
아니 나 풀피였는데 카누?
그러니까 풀핀데 한 번 막 걸려가지고 끄극 되면 체력 쭉 달던데?
네, 저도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팀으로 해볼래요?
하드를 팀으로?
네, 팀 다운으로.
아이 개인전 하자.
<laughs> 괜찮아고?
<laughs>
어, 딴 거 한번, 딴 거 한번 해보자. 아! 야! Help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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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이 개새끼 나만 패. 어, 어, 노비, 노비, 죽, 노비 죽는다. 노비 죽는다. 노비 죽는다. 노비 죽는다. 왔다, 왔다, 저 새끼 왔다. 저 새끼 왔다. 강타! 어디 갔어? 어, 피했다, 피했다, 피했다. 어, 이 새끼. 오, 오. 막 눈 부라리는 거 봐봐.
됐다.
눈에 불알이 있다고?
<laughs> 눈을 부라린다고.
세상에.
<laughs> 뭐 하기로 했지 우리?
팀전으로 어려운 거?
팀전으로 어려운 거 아니면 아예 그 너가 본 거 함선 어쩌고저쩌고.
그 함선 조종 같은 거 있던데.
어, 그거 해보자 그거. 아무거나 해봐.
오케이 고.
해봐 해봐 해봐.
뭐야?
설마 이거 알파인가요?
아니요 간만데요?
알파야? 감마야?
<laughs>
알파 하지 말자.
Here we go.
Here we go.
영 출발.
잉, 간다 간다.
Makes some sense to visualize rerouting
오케이, 뭔데 뭔데 뭔데. 오, 나 뭐 타고 있어?
뭐야 이거?
navigational control as an obstacle course.
어, 뭐야 이거?
근데 이거
뭐야, 뭐, 뭐 눌렀어?
I'm a little less sure about the space dolphin part, but
오른쪽 버튼.
오!
hey, why not?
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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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때리지 마봐. 어, 뭐야.
어, 이거 조정 너무 어려운데?
아니, 야, 조종이 너무 어려운데? 어떻게, 야, 어떻게 조종하는 거야?
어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아니 아니.
개 어려워.
나 갑자기 뒤에를 봐. 나 갑자기 뒤에를 봐.
Blast that door, survivor.
이거 어디로 가야 돼?
어.
아니 어디로 가야 돼? 오케이 가기.
어, 아니 아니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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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종해?
이거 앞으로 누르고 마우스로.
아, 마우스로 움직이는 거네.
아,
아.
이런 그지 같은 게임 진짜.
Blast that door, survivor.
아 뭐야 이거?
와. 아.
어, 어디로 가야 되는데?
야, 얘 안 죽냐? 얘 뒤질 것 같은데? 와, 조종 졸라 어렵다 진짜.
아 적응, 적응했다 적응했다.
아, 앞에 누구 막 꼬라박는데? 오, 오케이.
어, 뭘 무슨 레이저도 피해야 돼.
야, 레이저 피하는 게 진짜 개 어려운데?
어디로 가야 하고? 오케이.
야, 무슨 레이저를 피하냐.
아 야 돌 피해.
와.
Blast that door, survivor.
앞에 놈이 보여, 놈이 보여, 놈이 보여, 놈이 놈이. 야, 운석도
야 왜 이렇게 빙글빙글 도냐 얘 내 거 갑자기?
한, 한 대 맞으면 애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?
저는 갔습니다.
갔다. 체력도 있어?
저는 죽었어요.
그런 그런 듯? 이걸 어떻게 지나가요 선생님?
어, 어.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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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떡해.
와 씨. 아 재밌는데 이거?
노비 격, 어, 재민 있어.
Oi, let's move!
이거 그 뭐지?
어,
방향키 왼쪽 오른쪽 두 번 따닥하면 회피 기동함 그 방향으로.
어.
Try a barrel roll.
아.
That's a neat trick.
근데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헷갈려서.
<laughs> 아!
아싸, 여기 한 명 더 왔고.
아, 진짜!
나는 완주한다!
아!
<laughs>
이 형도 왔네. <laughs>
야, 이거 다시 하자.
야,
<laughs> 아, 아, 초반에 너무 많이 맞았어.
그니까 뭔지 몰라가지고
아, 초반에 개뚜드러 맞았네, 진짜.
방향키로 하는 건 줄 알고 방향키만 존나 누르고 있었는데 회피 기동만 존나 하길래 벽에 꼬라박고.
나, 나. <laughs> 그니까 땅에서 막 드드득 드드득 거리길래 아, 이 새끼 왜 이러나 했네 나는.
But hey, why not?
오케이, 간다.
안 먹고 간다.
왼쪽으로 갑니다.
나 가운데로 갑니다. 오케이.
아!
야, 내 체력은 어딨어?
그냥 오른쪽 위에 그 공용 체력 보듯이.
아, 오케이 오케이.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 너 맞출 수 있어 내가? 너네 맞...
예?
어? 너네 때려진다!
지나가지 마!
나 방금 누구 때렸는데?
나?
때린 게 아니라 그냥 구조물 맞은 거 아니야?
아, 그래? 아니야, 너 체력 떴는데 나한테 뿅 맞고서?
아, 근데 이거 벽은 그냥 뚫고 지나가는 거냐?
Blast that door, survivor.
어. 어, 나 일 등이래 얘들아!
이거 깰 수 있냐 이거?
몰라, 나 일 등이래. <laughs> 아, 공룡 아파!
아!
아, 존나 아프다. 나, 나, 나 진짜 어떡해. 나 죽어. 이러다 우리 다 죽어.
아, 죽어. 아!
아, 나 시간, 나 그 통과 못해서
아.
No one's faster than you.
시간 다 돼가지고 나 나갔다.
어, 나 왔어!
도착했어?
어!
홀리 씨.
도착했어.
아.
어, 나 완전 초계피로 들어왔어.
또 한 번 더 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나 로딩 중, 로딩. 마지.
어, 이미 시작했는,
어?
어?
저 로딩 중이라니까요. <laughs>
이렇게 버리고 간다.
뭐 빨리 가고 그런 건 없나 보네, 이건.
You're number one in the simulation.
어, 다시.
기동 같은 거.
뭐야, 레이스 준비. 오, 사, 삼, 이, 일.
And we've got navigational control back. A star system rich in asteroid resources.
이거 니네 공격할 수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, 왼쪽 누르면?
아, 아야, 뭐야.
너네랑 부딪혀도 체력
Guess it makes some sense to
아야, 아야.
달아.
visualize rerouting navigational control as an obstacle course.
아.
내가 볼 때 같은 편
아.
I'm a little less sure about the space dolphin part,
공격됨.
같은 편이 아니잖아, 씨발.
but hey, why not?
<laughs> 아, 그만 쏴! 이 자식아! <laughs> 그만 쏴! 존나 쏘네, 진짜!